다음 달 22일부터 국민 90%에게 1인당 10만 원씩 지급되는 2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, 궁금하지 않을 수 없죠. 과연 누가 얼마나 받게 될까요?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부는 소득 상위 10%를 제외하기로 했습니다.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210%로 가구별 한도는 이렇습니다. 1인 가구 월 502만 원 초과 시 제외, 2인 가구 월 825만 원 초과 시 제외, 3인 가구 월 1,055만 원 초과 시 제외, 4인 가구 월 1,280만 원 초과 시 제외. 본인 소득이 기준보다 낮다면 쿠폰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정부는 건강보험 주민등록 정보로 시뮬레이션 중이라고 하니 조금 더 기다리면 정확한 기준이 발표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소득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. 재산도 들여다봅니다. 재산세 과세 표준 합산 12억 원 초과 주택 소유자, 연간 금융소득 2천만 원 초과자는 저해 대상입니다. 다만 예외도 있습니다. 고령층, 취약계층, 맞벌이 교육비 부담 가구에는 특별 기준이 적용돼 쿠폰을 받을 수 있어요. 정부는 앞서 지급된 소비 쿠폰이 실제 경기 부양 효과로 이어졌는지에 대해서도 향후 연구 용역을 실시할 계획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